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겟세마네에서 올리신 예수님의 기도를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그 기도가 얼마나 간절한 기도였던지 오늘 본문은 그때 예수님의 기도에 대해서 이런 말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그렇게 오늘 구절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지금 예수님이 그때 올렸던 그 기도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수식어를 달아놓았는지를 우리가 눈여겨봐야 합니다. 그 의미만 따진다면 그러면 여기에 있는 그 수식어들 중에서 어느 하나만 있어도 충분합니다. 그래도 의미 전달은 충분해요. 예수께서 힘써 기도하셨다 그러거나, 아니면 예수께서 애써 기도하셨다거나, 아니면 예수께서 간절히 기도하셨다, 이렇게만 이야기해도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다 알만한 그런 문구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한 번이어도 충분한데, 그런데 그걸 세 번이나 반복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힘써 기도했고 애써 기도했고 간절히 기도했다. 지금 구절은 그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그것만도 부족하다고 느꼈는지 그렇게 한 데다가 또 어떤 말까지 덧붙여 두고 있느냐 하면은 더욱 그리했다, 이렇게 거긴 되어 있는 겁니다. 예수께서 힘쓰고 애쓰고 간절하게 기도하셨는데 더욱 그리하셨다. 이게 지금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이 주목하고 있는 예수님의 기도의 열심은 그것만이 아닙니다. 이제 그렇게 앞서 우리가 읽었던 그 구절의 표현은 예수님의 기도가 얼마나 큰 열심이었는지를 일러주고 있는 대목 아니겠습니까? 예수께서 힘쓰고 애쓰고 간절하게 더욱더 그렇게 기도하셨다라고 했을 때 그 말로 우리가 예수님의 기도가 얼마나 큰 열심의 기도였는지를 그로써 우리가 다 느낄 수가 있는 거죠. 근데 그것만도 아닌 게 예수님의 열심이 얼마나 컸던지 성경은 또 뭘 말해주고 있느냐면은 기도하시던 예수님이 땀을 흘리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땀이 땅에 떨어졌을 때 그것이 마치 핏방울처럼 되더라. 그런 이야기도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들려주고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의 지난날의 기도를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언제 땀 흘리면서 기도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네, 땀 흘리면서 기도했던 적. 만약 그랬던 적이 있었다고 한다면 여러분 얼마나 큰 열심으로 부르짖었을 때 그랬습니까? 예. 웬만큼 열심히 기도하지 않으면 그렇게 되기가 쉽지 않습니다. 정말 막 땀을 흘리면서 기도한다는 거예요. 이거 실제로 우리에게 그런 일이 있으려면 그냥 기도해서는 부족함이 있습니다. 정말로 부르짖으면서 정말 기도의 열심을 한없이 내고 또 낼 때에 우리는 그렇게 뭐 땀이 날 정도로 그런 기도하는 깊이에 들어가는 그런 열심을 내는 그런 경험들을 하게 되죠. 그런데 오늘 이 말씀 속에서는 예수님이 그저 땀 흘리며 기도하셨던 것뿐만이 아니라 그 흘린 땀이 핏방울처럼 되기까지 하셨다, 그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 이때 이 기도의 열심이 예수님께 얼마나 컸다는 뜻일까? 그런 대목에서도 우리가 한번 그 열심을 가늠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오늘 이처럼 오늘 본문은 기도하셨던 예수님, 그 예수님의 그 기도의 열심이 얼마나 크셨는지, 얼마나 대단한 열심이셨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여기에 이렇게 열심히 기도하셨다라고 하는 그 사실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예수님이 무엇을 위해서 그토록 열심히 기도하셨는가라고 하는 거겠죠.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그때 실제로 올렸던 기도문의 일부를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는데요. 예수님 뭐라고 기도하셨는가? 42절에 보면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게 예수님의 기도셨다는 겁니다. 여기 이 기도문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그토록 간절히 또 그토록 열심히 하셨던, 올렸던 그 기도는 하나님의 뜻에 자기 뜻을 맞추고 또 어떻게든 자기 원대로 되지 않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바라는 기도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우리가 때로 기도의 열심을 낼 때가 있죠. 예, 우리 각자의 기도의 그간의 경험들을 우리가 다시 기억을 떠올려 보면은 예수님처럼 이렇게 우리의 땀이 핏방울처럼 됐던 적은 혹 없을지라도 그래도 나름 기도에 땀을 흘려본 적이 아마 저마다에게는 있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우리가 땀 흘리면서 무언가를 위해서 애타게 그렇게 열정적으로 열심히 부르짖었던 그때 우리의 기도는 무엇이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그때 그렇게 열심히 기도했는가? 아마 대부분 무언가를 얻고자 하는 것이 있었을 것입니다. 이루고픈 어떤 뜻이 우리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뭔가 간절히 원하는 것이 있었을 테죠.
많은 경우에 그때 우리의 기도는 이런 말로, 이런 한 줄의 말로 요약될 수 있을 것입니다. 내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그래서 우리가 그토록 기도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기도는 그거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의 그간의 기도는 내 원대로 뭔가가 되기를 원하여서 하나님께 그토록 열심히 부르짖었을지 모르지만 예수님의 기도는 그게 아니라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내 뜻 가지고 그 뜻 이루려 그토록 열심 냈던 것, 그것이 대개의 경우 우리들의 기도였다고 한다면 예수님의 기도는 무엇을 위해 그토록 기도에 열심을 내셨는가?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 그것이 우리 주님께서 간절히 기도하셨던 기도의 제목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우리의 기도를 한번 점검해 보시면 좋겠어요. 우리가 아까 앞서 불렀던 그 찬송가의 마지막 4절의 가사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기도의 모범이 되어 주셨다 그러면서 이 겟세마네의 기도를 그 찬양은 우리로 하여금 떠올리게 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모든 면에서 모범이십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그렇고 우리의 죽음에 있어서도 그렇고 모든 면에서 우리가 어떤 길로 어떻게 가야 되는지를 다 일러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신데, 자, 기도에 관해서도 예수님은 우리의 모범이십니다. 우리가 무엇을 위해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우리 예수님께서 친히 몸소 그것을 가르쳐 주셨는데, 자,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의 기도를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에겐 과연 기도에 열심이 있는가? 여기에 어떤 열심보다 더한 열심을 가지고 기도하고 계신 예수님을 우리가 주목해 보면서 우리 스스로를 한번 물어보는 것이죠. 우리에겐 과연 기도에 열심이 있는가? 만약 기도에 열심이 있다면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그 기도의 열심을 내고 있는가? 그것도 한번 우리 스스로를 두고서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언젠가 강원도에 갈 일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운전을 해가지고 고속도로를 타고 가는데요. 제가 가는 목적지까지 그 도시에 도착해서는 제가 찾는 목적지 그곳을 찾기 위해서 내비게이션의 도움을 받아야 되겠지만은 고속도로를 타고 대전에서 거기까지 가는 그 경로를 굳이 이 내비게이션을 틀어서 그걸 보지 않아도 충분히 갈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늘 제가 아는 대로 북대전 IC를 통과해서 고속도로 호남선에 타고, 그리고 또 회덕분기점에서 경부선을 타고, 또 이제 강원도 방향으로 가는 것이니까 이제 중부선만 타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가다가 이제는 영동선으로 갈아타면 그러면 되는 거죠. 너무 간단한 거 아닙니까? 뭐 고민할 여지도 없이 그렇게 가면 되는데, 그런데 제가 이제 경부선까지 타고 운전해서 가는데 딱 여기서 이제는 중부고속도로가 시작된다고 생각하고 이제 여기서 들어가면 된다고 여기고 그냥 고민도 하지 않고 한 분기점에서 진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내달렸어요. 뭔가 이상한 거예요. 분명히 있어야 될 것들이 있질 않는 것입니다. 분명히 나와야 될 톨게이트가 나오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만 하나 전에 다른 고속도로로 들어섰더라고요. 길을 잘못 들어선 겁니다. 우리의 기도가 그렇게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네, 우리의 기도가 딱 그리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기도에 열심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하기가 쉬워요. 열심히 기도하면 돼 라고 하는 그것이 우리 생각일 수도 있어요. 물론 기도에 열심이 없는 것보다는 기도에 열심이 있는 것이 훨씬 더 낫죠. 너무나도 중요한 일입니다. 만약 기도하는 것을 앞서 운전하는 것에 빗댄다고 한다면, 만약 기도에 열심이 전혀 없다면, 전혀 아무런 기도의 열심을 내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래서 그 어디로든 움직이지 않고 그냥 멈춰 있는 것이 우리들의 영적 형편이라고 한다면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에게 어떤 결실이 있겠습니까? 그 어떤 결실이 있겠어요? 혹 우리가 서 있는 그 자리가 잘못된 자리라 할지라도 만약 그렇게 멈춰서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는 그 어떤 것도 바로잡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뭔가 잘못된 것을 바로잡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어딘가로든 달려가고 있는 사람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에 기도 열심은 중요합니다. 열심히 기도하는 것 중요해요. 하지만 기도에 열심만 있는 것도 문제입니다. 기도에 열심만 있는 거. 제가 만약 잘못된 길에 들어선 것을 알고도 그냥 열심히만 달려가면 그러면 될 줄로 알고 그냥 내달려간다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앞서 그렇게 잘못 들어선 그 다른 고속도로에서 그냥 열심만 내서 내달리면, 아, 이대로도 가면 뭔가 나오겠지, 거기 나오겠지라고 달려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그 고속도로를 보니까 제 목적지는 강원도인데 그 길로 가면은 경상도로 가더라고요. 엉뚱한 데로 가는 겁니다. 예. 기도도 똑같아요. 가장 좋은 기도의 응답은 그분의 원대로 되는 건데, 그냥 엉뚱하게 우리의 원대로만 되기를 바라고 그냥 내달려 가기만 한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로써 바른 목적지에 우리가 도착할 수가 있겠습니까? 열심히만 한다고 되는 것은 또 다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점검해 봐야 될 두 가지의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는 어떤가? 우리에겐 기도에 열심이 있는가? 그리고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기도의 열심을 내는가? 여러분, 이 두 가지 질문 앞에 우리 스스로를 좀 세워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기도 앞에서 우리에게 기도의 열심이 있는가? 그리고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기도의 열심을 내고 있는가? 오늘 이 말씀에 비추어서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바른 길을 찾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르게 하시는 가장 좋은 목적지의 그 기도 통화에서 우리가 다 다다를 수 있는 그런 복된 기도자들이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드립니다. 함께 기도.